오늘은 어제보다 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집니다. 서울 낮 기온이 10도까지 오르는 등 어제보다 또 예년보다 3도가량 높겠습니다. 따라서 기온만 보면 바깥 활동하기 좋겠는데요. 다만 오늘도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보다 높게 나타나는 곳이 있습니다. 외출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현재 전국 곳곳에 옅은 안개나 이 안개와 대기 중에 먼지가 뒤엉킨 연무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가시거리가 평소보다 많이 짧아져 있는데요. 낮 동안에도 대도시를 중심으로 연무 현상이 계속되겠고요. 중국에서 미세먼지가 날아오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더욱더 짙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연무만 아니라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와 함께 불씨 관리에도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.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주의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산간에는 돌풍이 예상됩니다. 작은 불씨가 대형 산불로 확대될 수 있는 만큼 더욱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울 10도, 청주와 대전 11도, 광주도 11도, 대구는 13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별다른 비 예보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낮 동안 기온도 크게 오르면서 바깥 활동하기 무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